이슈가 되고 있는 잼버리, 현재 한국에서 진행 중이죠. 대한민국 전라북도 새만금에서 진행 중인 잼버리와 관련한 소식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바가지 편의점, 문제의 개수대, 문제의 팔레트, 찌는 더위를 이겨내지 못하여 열탈진과 벌레 알레르기 환자들, 이와 관련하여 준비가 미흡하다, 오징어 게임 실사판이다 라는 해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잼버리 현장 안에 실제로 참여 중인 사람들은 어떤 상황인지 너무 궁금한 상황인데요. 실제 잼버리에 참가한 영국 소녀를 인터뷰할 수 있게 되어 저희 세보눈에서 이야기를 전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잼버리에 참여하게 된 영국 학생입니다. 잼버리와 관련하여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기사를 바탕으로 여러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실제 참여하고 있는 한국 사람이 아닌 다른 나라 사람의 이야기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용기 내어 이야기를 전하려고 합니다. 아, 저는 잼버리에 참여하기 전부터 같이 참여하기로 한 영국 친구들 사이에서 한국에 대해 가장 잘 아는 편이었어요. 케이팝을 워낙 좋아했거든요. 우리 블랙핑크 누나들이 태어난 나라에서 이뤄지는 잼버리. 이거는 참여를 고민할 이유가 없었죠. 잼버리에 참여해야 하기에 아주 합당한 이유였는데요. 한국은 이전부터 부모님을 통해서 들은 이야기도 많았어요. 작은 땅을 가진 나라이고 이전에 아픈 기억도 있는 나라인 게 맞지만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그걸 딛고 일어선 그리고 빠른 경제 발전을 이룬 나라라고 들었죠. 그런 부분들도 신기했지만 저는 케이팝만으로도 전 세계를 흔든 나라가 한국이라고 생각을 했기에 이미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얼마나 좋은 나라일까에 대한 기대는 상당히 높은 편이었어요. 처음 한국에 도착했던 날이 생각나네요. 맞아요. 지금 기사를 통해 나가던 잼버리 현재 상황 중 꽤 불편한 점들은 모두 사실이 맞습니다. 말도 안 되게 비싼 편의점 물건들, 그리고 그늘 하나 없는 곳에서의 텐트, 그로 인해 하나둘씩 픽픽 쓰러져가며 더위에서 결국 무언가를 도전할 수 있는 게 아닌 건강상의 이유로 참여조차 어려워진 사람들이 많이 생겨난 건 사실이었죠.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같이 간 친구들은 영국으로 다시 돌아가야 하는 건 아닌지 지레 겁을 먹은 모습을 보이곤 했네요. 한국 자랑을 참 많이 했는데 열악한 환경에 사실 대원들은 듣는 둥 마는 둥 했어요. 맞아요. 뭐든 직접 경험해보는 게 가장 중요하죠. 대원들도 한국을 직접 경험해봄을 통해서 한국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사람들이 정말 하나둘씩 픽픽 쓰러질 때 어려움을 겪는 모습들을 보니 기사 안에서 보이던 오징어 게임이 정말 맞는 듯 했어요. 폭염에 쓰러지는 사람들을 대처하는 방안으로 처음에는 대처가 어려워서 정말 연회장 테이블을 침대 삼아서 사용했던 게 맞긴 했어요. 그런데 한국 기사를 번역해서 보니 깜짝 놀랐는데요. 스카우트 대원들에게 불친절했다.
대원들이 고생한다라는 기사에는 일부 사실이 아닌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사실 잼버리라는 것 자체가 도전 정신을 함양하기 위한 일종의 극기 체험의 성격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다들 각자의 방법으로 최선을 다해 참여를 하고 각자의 도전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거죠. 그래도 다들 열심히 참여하는 게 맞았어요. 탈의실이 없으니 직접 만들기도 하고 그늘이 없어서 쉴 곳이 애매하다고 여겨지니 팔레트를 중심으로 쉴 곳을 만들어내고 말이죠. 물론 울창한 숲을 기반으로 흐르는 맑은 강까지 갖춘 공간에서의 잼버리는 환상적이죠. 여름인데도 적당히 서늘한 날씨까지 곁들여진다면 정말 하기 좋은 잼버리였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폭염과 더불어 그늘을 찾기 힘든 현장, 그리고 높은 물가에 불편감을 주는 편의시설, 이런 요소들은 사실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미 지구가 그렇게 변하고 있는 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지금의 잼버리는 어쩌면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실제 상황을 많이 반영한 잼버리 환경이라고 생각해요. 푹푹 끓어오르는 날씨를 대단한 한국이라고 한들 그런 것까지 조절해낼 수 없는 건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사실 한국인들도 시설이 열악한 부분에 대해서 완전히 무관심하지 않았다는 건 현장에서 참여해본 사람들만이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중간에 집으로 미리 가는 사람들도 생기긴 했지만 어디에서든 볼 수 있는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기사에서만큼 한국 사람들이 불친절하거나 현장에서 대충대충 하는 모습들은 보기 힘든 게 사실이고요. 잼버리에 참여한 다양한 나라, 다양한 학생들이 잘 견딜 수 있도록 두 팔 걷고 함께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중간에는 상황이 어려워진다며 투입된 자원봉사자들도 있었죠. 그 모습을 보고 놀라웠어요. 이렇게 푹푹 찌는 더위에 잼버리 참여도 아니고 그냥 오로지 자원봉사의 개념으로 들어온다는 것 자체가 한국이 갖고 있는 본래의 정과 희생정신이지 않을까 싶었죠. 저도 사실 중간 무렵에는 너무 덥고 힘이 들어서 엄마 아빠가 너무 보고 싶더라고요. 돌아가고 싶단 생각이 들었던 저녁이 있었어요. 그런데 대원들에게 공유는 못하겠고 괜히 분위기를 다운시키진 않을까 염려하고 있었는데 한켠에 앉아있던 저에게 다가와서 말을 거는 사람이 있었죠. 팔에는 화상을 입은 건지 치료한 흔적이 있는데 얼굴은 웃는 얼굴을 하고 저에게 다가와서는 쉽지 않죠? 그래도 이 시간들이 인생의 어느 순간에 정말 힘이 들 때 스치듯이 떠올라서 결국 또 살아낼 힘을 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 조금만 더 힘을 내보아요, 우리. 라며 말을 걸더라고요. 알고 보니 한국 학생이었네요. 날씨가 워낙 더웠던 게 맞고 선크림을 잘 발랐던 것도 맞는데 화상을 피할 순 없었던 모습에 안쓰러운 마음이 들었죠. 그리고 본인만 생각하기에도 바쁠 만한 상황이고 그렇게 몸이 어려운데도 고작 구석에 앉아서 속상한 얼굴을 가진 외국인인 저에게 찾아와서 힘내라는 말을 건넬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놀라웠네요. 다음날 대원 중 벌레에 물려서 알레르기로 온몸이 부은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진료를 보러 다녀왔죠.
다녀와서는 본인이 한국에 대해 오해를 좀 한 것 같다며 이야기를 이어갔네요. 병원에 사람들이 많고 분주해 보이는 건 맞는데 그 이유와 책임이 모두 한국만의 것은 아닌 것 같다. 외국인 의사 두 명 정도가 와야 하는데 계속 오질 않고 환자가 계속 오는데 의사가 없다 보니 결국 근무가 아닌 한국인 의사 간호사들이 공백을 모두 메우고 있더라. 그럼에도 지금 나가고 있는 잼버리 관련 기사는 현장의 상황을 객관적으로나 참여자들의 주관적인 입장으로나 다른 방향의 해석이나 과장된 내용이 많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잼버리 지금 준비가 조금 미흡하고 아쉬운 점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참여 중인 그 누구도 그런 이유로 한국을 미워하거나 싫어할 정도는 아니라는 건 저희 영국뿐만 아니라 참여한 다른 나라들도 느끼는 바예요. 그저 지금 환경적으로 어려움이 보태지고 있을 뿐이죠. 평소 한국을 좋아하던 저 같은 사람들은 현장에서 대처하고 살펴봐주는 한국 사람들을 보며 한국에 대한 사랑이 더 커졌고요. 한국에 대해서 잘 모르고 참여했던 사람들 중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오히려 한국을 더 좋아하게 되었다라는 말을 많이들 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지금 영국 스카우트 대표단은 조기 퇴영해서 현재 서울에서 문화 프로그램을 즐기고 있어요. 꿈에 그리던 서울에 오니 너무 즐겁기도 하고 고생했던 부분들은 다 잊어버린 지 오래네요. 아무튼 현장에서 상황을 보지 못한 분들이 작성한 기사들로 한국의 잼버리는 영 점이다. 엉망이다. 외국인 모든 사람들이 고생을 하고 있다. 라고 과장하며 해석하는 말 그대로 오해를 하는 일들은 없었으면 해요. 잼버리의 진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미흡한 준비로 아쉬운 점은 있긴 하나 한국이 싫어질 이유는 안 된다는 점, 이번 시간을 통해 한국을 더 사랑하게 되었다는 점, 한국인들은 여전히 어디에서나 친절하고 사람들에게 진심인 마음이며 부지런한 모습을 가졌다는 점, 고로 저는 한국을 앞으로도 사랑할 것이라는 점. 한국 사랑합니다.
잼버리 축제 관련 다양한 해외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잼버리, 이거 자체가 호텔에 가서 깨끗하게 씻을 수 있고 뽀송하게 일과를 마무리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 알만한 사람들은 너무 잘안다. 그럼에도 잼버리 상황들을 문제시하고 너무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선들이 되려 이해가 안 된다. 어쩌면 한국의 높은 기준과 본인의 나라에 찾아온 외국인들에게 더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채워지지 않아서 그런 건 아닐까 싶다.
지금 참여 중인 내 친구도 힘든 건 맞지만 그 정도는 아니고 현장에 한국 사람들 너무 고생한다고 이야기하더라. 쓰러져가는 사람들 생겨도 숨고 사라지는 다른 외국인 의사들과 식사도 거르며 환자를 봤던 한국인 의사는 너무 다르다고.
그냥 지금 타이밍이 한국이어서 그런 부정적인 해석에 짐을 지게 된 건 아닐까? 아마 내년에 잼버리를 열게 되는 곳의 상황도 비슷할 거라고 나는 확신한다. 아니, 어쩌면 더 안 좋을 수도.
우리는 그렇게 한국 흉을 볼 게 아니라 점점 더 더워지는 지구 안에 같이 살고 있다는 점을 기억하고 환경 보호를 위해서 힘쓰는 게 더 가치로운 일일 듯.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잼버리 대회로 스카우트 연맹에서 주최하는 대회죠. 그간 코로나로 오랜만에 진행하는 잼버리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아무래도 잼버리가 갖고 있는 즐겁고 시끌벅적한 모임이라는 의미에서 오랜만에 개최된 잼버리로 조금은 시끌벅적한 일들이 생긴 건 아닐까 싶네요. 세상을 보는 눈, 그래도 현장에 있는 영국인 학생이 괜찮다라는 소식을 통해 마음 한켠이 놓이네요. 아무쪼록 마지막까지 각자의 도전적인 마음에 몸도 마음도 다치지 않고 조금 더 힘이 생길 수 있는 기간 되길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이와 같은 세상의 이야기를 전하는 데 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